영어의 가장 기초적인 회화를 하기 위해서 알아야 하는 게 be동사와 do동사의 차이점을 알아야 합니다. Be동사와 do동사의 차이점을 알 때 기본 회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Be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4개가 있습니다. 하고 있다, 하고 있었다, 할 것이다, 하려고 했다. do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2개가 있습니다. do나 does는 평소에 하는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Did는 해버린 걸 말할 때나 물어볼 때 쓴다. 우리나라에서는 이 do동사를 조동사 안에 집어넣어서 do동사는 의문문이나 평서문이나 부정문을 만든다고 가르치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헷갈려서 기본 회화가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do동사를 조동사에서 독립시킨 다음에 be동사와 do동사의 차이점을 가르쳐 준다면은 be동사와 다른 말로 하면 be동사와 do동사의 차이점만 알면 기본 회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자, 일반 동사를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이 많지만 be동사, do동사 가지고 할 수 있는 말은 6개 있습니다. 자, 그녀는 어디서 일하니? 그러면 평상시 하는 거기 때문에 Where does she work? 하죠. 그녀는 어디서 일하고 있었니? 하면 Where was she working? 하죠. 누가 요리를 할 거니 하면 Who is gonna cook? 하죠. 미래형이니까. 다음, 누가 요리를 했니? 하면 Who did cook? 하죠. 강조 안 하려면 Who cooked? 합니다. 그녀는 어디 가고 있었니? 하면 Where was she going? 과거 진행형이죠. 그녀는 어디 갔었니? 그러면 해버린 것을 말하는 거니까 Where did she go? 하죠. 그러면 be동사와 do동사의 차이를 3초 안에만 구별한다면 일반 동사만 알면 기본 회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무엇을 말하고 있었니? What was she saying? 그녀는 어디에서 일을 하니? 평상시 하는 거니까 Where does she work? 하죠. 다음, be동사, do동사가 구별이 되면 that절도 들어갈 수 있고 또 간접 의문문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너는 아니? Do you know? 그녀가 무엇을 사려고 했었는지. Do you know what she was gonna buy? 나는 그녀가 한국에 9월달에 올 것이라고 생각해 하면 I think that she is gonna come to Korea in September 하죠.
그녀는 알 거야. She's gonna know. 내가 미국에 갔었다는 걸. That I went to America. 이런 식으로 be동사와 do동사가 구별이 되면 일반 동사를 외우면 기본 회화가 가능할 수 있습니다. 이게 되면 접속사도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녀가 공부하고 있었을 때 너는 무엇을 했니 하면 하나는 과거 진행형이죠. be동사 들어가고 너는 무엇을 했니 하면 do동사가 들어가죠. When she was studying, 너는 무엇을 했니 하면 What did you do 하죠. 그녀가 오면 우리는 저녁밥을 먹을 거야 하면 When she comes, we are gonna eat dinner 합니다. 그러면 이런 문장을 외우지 않고 be동사, do동사가 구별이 가능하면 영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가장 중요한 게 be동사와 do동사인데 이것을 중점적으로 가르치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기본 회화 하는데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강조드리는 건 be동사와 do동사를 따로따로 공부를 하지 않고 같이 공부를 해서 이 6개 중에 하나를 골라내는 것을 연습하면은 이것이 될 때 기본 회화가 가능할 것으로 생각합니다.